어, 이봐. <clears throat> 제목이 시그마야, 그지?
네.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수열의 합이야, 정확하게. 수열의 합. 이 배경 설명 잘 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합의 기호로서 이제 시그마를 쓰는데 그 영어 summation S 있잖아.
네.
이 그리스어로 썼을 때 대문자 쓰면 이렇게 나온대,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는 보통 시그마 써놓고 이게 기호고 K는 뭐 1부터 10까지 AK다 이렇게 쓰면 이게 무슨 하나의 함수야, 장치야. K에다 1 집어넣어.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어 어떻게 돼? A1이지.
네.
2 집어넣으면 A2고 3 집어넣으면 A3이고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어디까지 넣냐면 여기까지 집어넣어야 돼. A10. 그래서 더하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앞에서 뭐 S10에서 배운 거랑 내용이 똑같지, 그치?
네.
근데 굳이 시그마 배우는 이유는 뭐냐면 항번호가 여기 1번이 아니라 뭐 2번이나 3번부터 예를 들어서 A 3 더하기 점점점 해가지고 뭐 A11까지 더해라 이런 거 표현을 할 때 또는 뭐 문제 출제하기 위한 어떤 표현을 만들 때 훨씬 더 편리하니까 시그마 쓰는 것 뿐이고 대입해서 나열하는 게 일단 기본이야.
네. 네.
이거는 뭐 우리가 S11에서 S2를 빼도 나오긴 해.
네.
1부터 n까지 합을 SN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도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시그마 K는 몇 번부터?
3.
3번부터 11번까지 AK라고 적으면 이제 얘가 나오는 거고 시그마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여기 보면은 여기는 K 써도 되고 뭐 N 써도 되고 M 써도 되고 상관없어.
네.
요 자리에 쓰는 건 상관이 없어. 이게 근데 중요한 건 변수야, 변수. 이 뒤에 들어갈 숫자 중에서 또는 문자 중에서 이 변수에 맞는 문자에다가 시작 번호부터 여기서 요 번호부터 여기서 쓰는 뭐 1번이면 1번, 2번이면 2번 대입하고 여기는 끝나는 번호를 적어줘야 돼. 얘가.
네.
내가 만약에 시그마 K는 여기 A부터 B까지 여기 뭐 K라고 썼어.
네.
그럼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여기다가 얼마 대입해? A 대입해야지. A지.
네.
그 다음 뭐 대입해야 돼? A 플러스 1 대입해야 돼.
네.
그 다음에 A 플러스 2 대입해야 돼.
네.
점점점 계속 대입하다가 뒤에 할 차례야?
네.
너 몇 시까지지 오늘?
오늘요? 원래는 5시요.
아, 근데 좀만 이따 설명해 줄게. 한번 보고 있어. 점점점 어디까지? 플러스 B까지.
네.
얘가?
네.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개수거든. 개수 몇 개인지.
네.
지금 방금 전에 이게 몇 개인지 따지려면 요거 이거 몇 개인지 따지려면 여기서 이거 뺀 다음에 하나 더 하면 돼.
네.
이게 10개였잖아. 여기서 이거 뺀 다음에 하나 더 하면 돼.
네.
그럼 개수는 몇 개야? B-A 플러스 1개야.
네.
얘가 그 다음에 이거 1씩 증가했으니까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야.
등차. 네.
맞지? 그럼 첫 번째 수랑 마지막 수 더해서 반 나누고 개수는 몇 개라고? B-A 플러스 1개라고.
네.
얘가?
네.
이게 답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네.
물론 절대 쉬운 내용은 아니고 일단 기본은 대입해서 나열을 하는 거야. 문제에서 어떻게 주던 대입해서 나열을 해야 되고, 지금부터는 시그마 뒤에 올 수 있는 걸 다 보여줄게. 이 시그마 기호 뒤에 올 수 있는, 여기 올 수 있는 것들은 뭐 등차 수열 올 수 있지. 당연히 k에 대한 1차식이 올 거고, 내가 변수를 k라고 잡았어. 그럼 k에 대한 1차식이 올 거고, 등 비수열이면 무슨 식이 와야 돼? 지수식이 와야겠지.
네.
얘가 등차수열 1차고 2차식이 올 수도 있어. 이거 이제 공식 증명하는 거 뒤에 나올 거고, 그다음 뭐 3차식도 올 수 있어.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식으로 풀어야 돼. 그 다음에 분수식도 올 수 있어. 분수식은 부분분수 분리시키는 거 우리 수학 상에서 하에서 배웠잖아, 그지? 이거 뭐 k 곱하기 얼마? k 플러스 1분의 1 이거 분리시키면 어떻게 돼? 분모가 1 차이 나는데 여기 1이 보이니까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분리되잖아, 그지?
네.
기억 안 나?
네.
그 다음에 무리식이 올 수도 있지.
네.
무리식 루트 안에 뭐 k에 대한 식이 온다. 그럼 대부분 다 이런 형태야. 얘 항번호 하나 정도 차이 나는 것들을 대입해서 나열하면 이렇게 뭐 대입해서 나열하면 루트 1 대입하면 루트 2 빼기 루트 1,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여기다가 k, 여기다가 k에다 1, 2, 3, 4 이렇게 대입해서 나열하다 보면 이렇게 없어지잖아.
네.
다 이런 형태가 나오고, 지금 나올 수 있는 건 뭐 로그 나올 수도 있지. 로그에서는 로그의 합이 뭐가 돼? 진수의 곱으로 바뀌지.
네.
이해갔어? 뭐 요 정도가 나올 수가 있어. 뭐 삼각함수 나올 가능성 있지. 삼각함수 나와봐야 뭐 특별히 뭐 나오면 그냥 대입해서 나열하면 되는 거고, 삼각함수 정의 이용하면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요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뒤에 나오는 게 뭔지를 잘 봐야 돼.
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참고로 이 뒤에 시그마 뒤에 있잖아. 시그마 뒤에 k는 1부터 n까지 만약에 3 뭐 이렇게 나왔어. 그럼 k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
네. 네.
그럼 k에다 1 대입할 데가 없으니까 그냥 대입했다고 가정하면 3이야. 그 다음에 2 대입해도 3이야. 그 다음에도 3이야.
네.
그지? 3이 몇 개 있겠어?
한 개.
3이 n개 있으니까 얘네들을 곱해서 우리는 3n이라고 보통 불러.
네.
얘가 이거 뭐 대입해서 나열하는 거니까 됐고, 이거 잘 봐.
야, 이게 1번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야?
9.
9번까지 더한 건데 2번부터 10번까지 더한 걸 뺐어.
네.
1, 2, 3 한 번호가 이제 9번까지 있는데 2, 3, 4 쪽에서 10번까지 더 이렇게 뺐어.
네.
뭐 남아? 얘 빼기 이거지.
네.
A1 마이너스 얼마? A10이지.
네.
여기 나와 있네. 대입하면 되고. 이해갔어?
네.
여기다 1 대입하면 어떻게 돼? A1 플러스 A2 플러스 이렇게 대입하라는 얘기지 이거?
네.
n까지 대입했더니 뭐가 나온대? n제곱 나온대.
네.
그럼 이게 SN이 n제곱이니까 물론 1번 항까지 구할 수 있는 등차 수열의 합이야.
네.
근데 지금 문제를 봐봐. 문제를 보고 대입을 해. 무조건 대입이야.
네.
1 대입하면 A1 더하기 얼마? A2. 2 대입하면 A3 더하기 얼마?
A4.
A4. 이런 식으로 10까지 대입하면 어디까지 더하라는 얘기야? A 10, 9 더하기 A 20.
20.
그럼 이거 S20 구하라는 얘기지?
네.
얘가 SN인 거지?
네.
SN이 n제곱이잖아?
네.
근데 우리는 S20 구하는 거니까 n에도 얼마 넣으면 끝나 그냥?
20.
20 대입하면 답이라고. 얘가.
네.
이런 거 나오면 대입해서 나열을 해봐.
네.
1 대입하면 얼마야? A1 빼기 A 9지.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A2 마이너스 A8일 거고, 이렇게 쭉 나열하다 보면 지들끼리 만약에 뭐 9 대입했어.
네.
맨 마지막 9 대입하면 A9 빼기 얼마? A1이지.
네.
그럼 얘네들 없어지잖아.
네.
그럼 지들끼리 만나서 없어지니까 빵 나올 거고.
네.
그 다음에 이거 얘랑 똑같은지 대입해서 나열을 해보고, K에다 얼마부터? 1 대입하고 2 대입하고 3 대입하고 4 대입하고 5 대입하면 끝나.
네.
이 분수식 나오면 얘와 얘의 관계를 잘 따져보고,
네.
1 대입하고 2 대입하고 3 대입해가지고 세로로 나열을 해. 세로로. 이렇게 하지 말고 세로로 나열하라고. 세로로.
네.
나열을 해보면 1, 2, 3, 물론 이거 뭐 세로로 나열 안 해도 답은 나오겠지만 결국 얘랑 똑같은 거야, 그지?
네. 네.
이거 나열을 해봤을 때 결과가 똑같으면 같은 거야. 아직 공식 쓰는 거 없어. 그 다음에 이건 1번부터 10번까지 합이고 이건 제곱의 합이야, 그지?
네.
그 다음 참고로 이건 전개를 먼저 할 수 있지.
네.
자, 시그마는 사칙연산에서 유일하게 되는 건 분배법칙 하나밖에 안 돼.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더하기 빼기 실수배라고 부르거든. 곱하기 나누기가 안 돼.
네.
실제로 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한 거랑 요 뒤쪽 앞쪽에 보면 개념을 보면 나오거든 이거. 여기 보면 곱하기 나누기가 안 되는 이유를 자세히 써놨단 말이야. 이거는 곱하기야.
네.
여기다 1부터 대입해가지고 쫙 나열을 한 게 얘네들끼리 곱한 거랑 결과가 전혀 달라.
네.
이거 나열하고 이거 나열해서 분배해서 곱하면 이거랑 완전히 다른 게 나와.
네.
곱하기 안 되고 나누기 안 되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딱 두 개밖에 없어. 더하기 빼기 실수배. 그러니까 그건 결국은 분배 법칙만 된다는 뜻이거든.
네.
그럼 이걸 전개를 하면 9ak의 제곱은 되지. 마이너스 6ak.
네.
그 다음에 플러스 1이지.
네.
이 앞에 뭐 붙었어 지금? 시그마 붙었지?
네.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10.
10까지야, 그지? 이거 분배하고 이거 분배하고 이거 분배해서 이게 떨어뜨릴 수는 있어.
네.
그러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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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해가지고 만나면 여기 보면 제곱의 합이 5라고 나왔잖아.
네.
근데 이제 9는 상수니까 앞으로 뽑을 수가 있지.
네.
그래서 얘는 45가 되고 이 뒤에 거는 얘가 3이니까 어차피 이쪽 3 대입해서 빼기 18로 끝나고 그 다음 1은 10번 나열하니까 1이랑 10이랑 곱해서 얼마?
네. 네.
10 된단 말이야.
10.
얘가 밑에 것도 얘랑 얘랑.
네.
근데 이렇게 분배는 된다 그랬잖아.
네.
그래서 얘 분배한 거를 요만큼 분배한 거를 뭐 알파라고 두고 이렇게 분배한 거를 뭐 베타라고 잡으면 두 개 더한 게 10이고 알파 빼기 베타가 마이너스 4니까 두 개 연립방정식 풀어서 얘 알파 베타 따로따로 구하면 되고 얘가 그 다음에 이렇게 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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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나열해보면 돼.
네. 네.
그냥 나열해보면 요거는 지수식이니까 무슨 수열의 합이야?
음,
등비 수열의 합이지, 그치?
네.
지금 내려가니? 잠깐만. 계산이 복잡해 이거. 이거는 등비 수열인데 공비가 얼마인 상황이야?
3.
3이지.
네.
그럼 3 빼기 1, 3 빼기 1. 개수가 몇 개야? 6개.
네.
그 다음 초항은 1 대입하면 1이야, 그지?
네.
이렇게 해서 앞에서 요 계산 결과 끝난 거고 2가 몇 개 있어? 6개 있지. 빼기 얼마? 12. 이렇게 해서 계산 끝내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이것도 확대해가지고 다시 확대해서 보면 이거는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을 두 번 계산할 거야. 얘가 시그마, 그럼 시그마 K1부터 8까지 5분의 3에 K제곱이지, K제곱이지. 얘 먼저 계산하면 얘는 공비도 5분의 3이고 초항도 5분의 3이잖아. 초항도 5분의 3이잖아. 1 빼기 5분의 3, 1 빼기 5분의 3, 1 빼기 5분의 3, 1 빼기 5분의 3. 그 다음 개수는 몇 개? 8개. 개수 몇 개? 초항 5분의 3, 초항 5분의 3. 얘가 이렇게 계산해서 앞에 거 끝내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5분의 2지, 마이너스 5분의 2지, 마이너스 5분의 2잖아. 마이너스 K제곱이니까 초항도 마이너스 5분의 2고 공비도 마이너스 5분의 2니까 비슷한 계산 한 번 더 하면 비슷한 계산 한 번 더 하면 되겠다. 얘가 지금부터 공식이 나올 건데 이 공식은 증명하는 과정이 되게 복잡해. 구현해 줄 거야. 이거 등차 수열의 합이랑 똑같아. 첫 번째 수랑 마지막 수 더해. 만 나눠서 평균이야, 그지? 평균에다 개수만 곱하면 된다 그랬으니까 등차 수열의 합 됐지. 이게 1차식이면 등차 수열 합이고 2차식과 3차식 나오면은 증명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
네.
이거 증명할 때 1 플러스 k의 세제곱 마이너스 k의 세제곱은 하고 옆에다 쫙 전개한 거 적어.
네.
K에다가 1 넣고 k에다가 2 넣고 k에다가 3 넣고 마지막에 점점점 해서 k에다가 n까지 집어넣어서 세로로 나열을 한 다음에 싹 더할 거야.
네.
이거 전개하잖아? 그러면 3k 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 나오거든?
네.
이거 k에다 1 넣으면 어떻게 돼? 2의 3승 마이너스 1의 3승이지. 3 곱하기 1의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1 플러스 1이지?
네.
그냥 k에다 1 넣은 거야. k에다 2 넣었어. 그럼 3의 3승 마이너스 2의 3승이 3 곱하기 2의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2 플러스 1이지. 이런 식으로 다 대입해가지고 쫙 나열해가지고 n 대입할게. N 플러스 1에 얼마? 잠깐 n 대입하지 말고 이렇게 없어질 테니 n 마이너스 1까지 대입하자.
네. 네.
어? 아, n까지 해야겠구나. N이라고 그냥 볼게. 1 플러스 n의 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지? 그리고 없어지고 남는 게 좌변 남는 게 1 플러스 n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그 다음 이거 세로로 쫙 더한 거잖아.
네.
그 다음 이거 세로로 쫙 더할 거잖아.
네.
그 다음 1이 n번 더해지니까 얼마야 이거는? 얘는 그냥 n인 거고 그 다음 이거 우리가 계산 결과 알지?
N. 음.
3 곱하기 1이고 2 곱하기 1이니까 3 곱하기 자연수의 합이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
네. 어.
얘가? 그 다음 이건 3 곱하기 무언가. 근데 이게 제곱의 합이잖아. 이렇게 더하면 이 네모라고 쓴 게 결국은 이거였어.
네.
이거 이거 이거. 얘가 이거 1의 제곱 2의 제곱 이거 이거.
어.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럼 3 곱하기 이 네모가 방금 얘기한 거 플러스 이 뒤에 있는 거 쫙 정리를 해서 넘겨서 정리해보면 얘가 해봐. 6분의 n, n 더하기 1, 2n 플러스 1로 나올 거야.
네.
참고로 외워야 돼.
네.
이거 안 외우고 어떻게 풀어. 그리고 밑에 것도 같은 비슷한 방법으로 1 플러스 k의 4제곱에서 그냥 k 4제곱 빼가지고 전개한 다음에 똑같이 대입해가지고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
네. 네.
물론 다음 장에 있어. 이거 증명하는 거 이거 여기 있어.
네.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그리고 이 뒤에 거를 풀어야 되는데 일단 요거 공식 전까지만 먼저 할게.
네.
요까지만 먼저 싹 풀어놔. 알았지?
네.